안녕하세요. 키티미미 학교 우드새입니다. 오늘은 벚꽃 추억의 조합이 추천 시청을 받았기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맛 쿠키 혼자 찻잔 에어프 랜드 U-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문은 아무 부분이나 끼고 해보겠습니다. 보문은 아무 부분 끼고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추억의 조합이 됐긴 했죠. 고고싱. 이제 추억의 조합이 됐긴 했죠. 추억의 조합이 됐긴 했죠. 아무 부분이나 끼고 해보는 것입니다. 떼지를 무조건 다 먹자. 드디어 존버는 승리한다. 5월달에 키티, 미미, 코어버 아무거나 좋다. 아무거나 코어버네이션 해야. 킹덤은 많이 하는데 쿠키는 문백크는 뜬만 느낌이다. 무소식이 시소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 어떤 코어버 할지. 요번 5 업데이트가 기대되더라고요. 실타출 하게 되면 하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것입니다. 그냥 취미삼만 하겠습니다. 실타출 굳이 안 해도. 실타출 해야 제 못돈이 더 오긴 한데 그래도 실타출 할 수 있으면 해보고 못하면 그냥 유튜브 연나 올리는 거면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커뮤니티는 여의자, 커뮤니티 그는 여의자. 거기서 공지사항 같은 거 올릴 수 있을까? 근데 1000명이 돼야 돼. 1000명이 돼야 돼, 1000명.
수고했다. 안녕. 여기까지 보시고 즐거웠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시거나 추억의 조합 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뿅.